여러분, 혹시 주변에 그런 사람 없으세요? 분명 맞는 말만 하는데 듣고 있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불편해지고 정작 말하는 사람 표정엔 기쁨이 하나도 없는 그런 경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신념에서 신앙으로 라는 제목의 설교가 바로 이 지점을 정말 날카롭게 파고드는데요. 마가복음 2장을 가지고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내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설교가 시작되면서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게 정말 흥미로워요. 이분은요, 누구보다 성경도 많이 알고 열정도 정말 뜨거웠던 분이에요. 그런데 참 이상하죠? 마음에는 평안함이 없는 거예요. 오히려 막 분노랑 긴장감만 가득 차 있었대요. 특히 옳은 말을 할수록, 자기가 맞다고 주장할수록 더 그랬다는 겁니다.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자, 바로 이 부분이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드는 질문을 던집니다. 지금 나를 움직이는 힘은 과연 뭘까? 이게 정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일까? 아니면 그냥 내가 옳다는 굳은 신념일까? 이 둘, 신앙과 신념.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 지금부터 그 차이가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바로 이 신념과 신앙의 차이입니다. 부제가 낡은 부대의 비극인데 이게 무슨 뜻일지 궁금하시죠? 이 둘을 구분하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한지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여기 표를 한번 보세요. 신념과 신앙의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바로 중심에 있습니다. 신념의 중심은 언제나 나예요. 내가 옳다. 내 생각이 맞다는 거죠. 그런데 신앙은요? 중심이 하나님으로 완전히 바뀝니다. 하나님이 옳습니다라는 고백에서 모든 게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태도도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신념은 자연스럽게 교만으로 흐르기 쉬운데 신앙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요. 그 결과도 완전히 다릅니다. 신념은 딱딱하게 굳어서 다른 사람을 판단하게 되지만 신앙은 우리를 은혜롭고 유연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와, 중심이 어디냐에 따라 이렇게 모든 게 달라지네요. 방금 우리가 이야기한 그 신념에 꽉 사로잡힌 사람들이 성경에 그대로 등장합니다. 바로 바리새인들이죠. 그들은 자기들이 옳다는 그 굳은 신념을 가지고 예수님한테 와서 따지듯이 질문을 던져요. 왜 당신 제자들은 금식 안 합니까? 하고요.
여기서 재미있는 건 금식하는 그룹이 둘이었다는 거예요. 요한의 제자들도 있었고 바리새인들도 있었죠. 물론 동기는 달랐어요. 요한의 제자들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금식했고요. 뭐 눈앞에 계신 분이 메시아인 줄 몰랐던 게 문제였지만요. 반면에 바리새인들은 어땠을까요? 사람들한테 나 이렇게 경건하다 보여주려고 자기 의를 드러내려고 금식했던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동기는 달라도 결국은 똑같았다는 거예요. 둘 다 하나님이 지금 바로 눈앞에서 행하고 계신 새로운 일을 받아들일 수 없는 낡은 부대였다는 거죠. 진짜 중요한 걸 놓치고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팽팽한 상황에서 예수님이 드디어 입을 여시는데요. 와, 이 대답이 정말 대단합니다. 논쟁의 판을 그냥 완전히 뒤집어 버리시거든요.
지금부터 이야기가 완전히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듭니다.
예수님은요, 금식해야 돼, 말아야 돼 이런 식의 규칙 싸움에 끼어들지 않으세요. 대신에 아예 차원이 다른 이야기를 하십니다. 지금이 어떤 시간인 줄 알아? 하고 물으시는 거죠. 바로 신랑인 내가 왔는데 어떻게 혼인잔치에서 금식을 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지금은 슬퍼할 때가 아니라 기뻐하고 축제를 벌일 시간이라는 선포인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신념에서 신앙으로의 전환이 일어나는 겁니다. 질문 자체가 완전히 바뀌어버리잖아요? 이전까지는 내가 뭘 해야 하지? 금식을 해야 하나? 뭘 지켜야 하나? 이런 행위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다면 이제 예수님은 네가 지금 누구랑 같이 있는데 이 관계 문제로 관점을 확 바꿔버리시는 거예요. 이건 정말 패러다임의 대전환이죠.
그리고 바로 이 신랑, 예수님과 함께하는 관계에서부터 새 포도주가 흘러나오는 겁니다. 이 새 포도주가 바로 복음이에요. 우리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지 하는 종교적인 의무감에서 오는 그런 차가운 만족감이랑은 비교도 안 되는, 그냥 조건 없이 사랑받고 용서받는 데서 오는 그야말로 압도적인 기쁨과 자유를 말하는 거죠.
자, 그럼 이렇게 기쁨이 넘치는 새 포도주, 이 복음을 어디에 담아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이어서 정말 중요한 비유를 하나 들어주시는데요. 바로 부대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아주 명확해요. 이 생명력 넘치는 새 포도주를 내가 옳다는 자기의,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그런 낡고 뻣뻣해진 가죽 부대에는 절대 담을 수 없다는 거예요. 만약에 억지로 그걸 거기에 담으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부대가 뻥 하고 터져버리겠죠. 포도주도 쏟아지고 부대도 망가지고. 이게 우리 삶에서는요, 관계가 깨지거나 영적으로 완전히 지쳐버리거나 겉과 속이 다른 위선적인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게 뭐냐? 바로 새 부대라는 겁니다. 이 새로운 기쁨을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새로운 마음이요. 그럼 새 부대가 뭘까요? 이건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성령님께서 부드럽게 만들어주신 마음이에요. 아, 내가 틀릴 수도 있구나. 하나님이 언제나 옳으시지 하고 겸손하게 인정하고 또 기꺼이 변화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 이건 우리가 노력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선물로 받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이 새 부대로 살아갈 수 있나요? 맞아요. 이론으로만 끝나면 안 되죠. 우리 삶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설교에서는 아주 구체적인 세 가지 실천 방법을 제안하는데요. 한번 따라가 볼까요? 첫 번째는요, 내가 하는 옳은 말을 한번 점검해 보는 거예요. 이 말이 정말 사랑에서 나오는 걸까? 아니면 내가 옳아야만 해 라는 생각에서 나오는 분노나 조급함에서 나오는 걸까? 솔직하게 돌아보는 거죠.
두 번째 단계는 그렇게 내 안에 굳어진 부분을 발견했다면 그걸 끌어안고 끙끙대는 게 아니라 주님께 가져가는 겁니다. 주님, 제 이 딱딱한 마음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하고 솔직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진짜 중요한데요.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나도 모르게 속으로 판단부터 하잖아요. 그럴 때 의식적으로 아니야, 판단 대신 축복하자 하고 선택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낡은 부대를 찢어버리는 아주 강력하고 실제적인 행동이 된다는 거죠.
자, 이제 우리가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그분, 옳은 말을 하지만 기쁨이 없었던 그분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와 볼까요? 이제 왜 그랬는지 좀 보이시죠? 그분에게 열정이 부족했던 게 아니었어요. 문제는 뭐였냐면 복음이라는 이 엄청난 새 포도주를 자기 신념이라는 낡고 뻣뻣한 부대에 억지로 담으려고 했다는 거죠. 그러니 기쁨이 다 질식해버릴 수밖에요.
그래서 오늘 설교의 핵심을 정리하면서 우리 각자에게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지금 내 마음의 상태는 어떤가? 여전히 낡고 딱딱하게 굳은 부대인가? 아니면 언제든 새로운 기쁨을 담을 준비가 된 부드럽고 유연한 새 부대인가? 오늘 함께 나눈 이 말씀이 혹시 예배에 참여하지 못하셨던 분들에게도 큰 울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의 삶에 이 새 포도주, 복음이 주는 진짜 기쁨이 늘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